어서 오세요. 여기 앉으세요. 두 분을 다시 이렇게 한자리에 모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동안 저희 조건 유통을 각별히 생각해 주시고.
쓸데없는 소리 빼고.
기다려. 너만 급해?
아이, 죄송합니다. 괜히 저 때문에. 두 분을 따로 뵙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그랬는데.
알았으니까 용건만 해요.
그게 두 분의 제의를 생각해 봤는데 그냥 없던 일로 하려고요.
왜 계약을 안 한다는 거죠? 혹시 다른 곳이랑.
돈 있어요? 신개발 과정에서 빚도 많이 졌다던데. 사재 쓴 거 갚을 수 있나? 이자만 해도 얼만데.
누가 도와준다고 해서.
그게 누군데요?
아이, 그건 말씀드리기가 좀.
그럼 여태 우리 갖고 논 거예요?
아이, 그럴 리가요. 제가 어떻게 감히 두 분을. 아이, 솔직히 한 분만 제의를 하셨으면 생각해 봤을 텐데 두 분이서 쌍아리가 쪄서.
아까 조 사장 말 못 들었어? 내가 문제가 아니야. 다른 데가 나선 거지.
내가 왜 이 일을 대외비로 진행했는지 알아? 네가 이렇게 천지분간 못하고 날 뛸까 봐.
말 다 했어? 내가 일부러 이랬어? 내 딴엔 한다고 한 거야.
퍽이나. 넌 가족도 회사도 위할 줄 모르는 애야. 그저 저 하나만 알지. 그게 네 수준이고 그게 네 한계야.
그래. 나 일부러 껴들었어. 그게 왜?
너 진짜구나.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?
아버지가 나 사장직에 올린다는 거 언니가 막았다며. 그러면서 언니 뭐 나한테 할 말 있어?
그렇다고 작정을 하고 일을 망쳐!
그럼 언니는!
두 사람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사장 전무가 사원들 보는 데서 아주 잘해. 좋은 구경거리 났어.
조건 유통권 불발됐어요.
왜? 다 됐다고 했잖아.
수영이한테 물어보세요.
언니랑 따로 조 사장 접촉했어요.
우연히 인수권 알게 됐고 처음엔 제가 먼저 계약해서 아버지 눈에 들고 싶었어요. 근데 나중엔 그냥 언니가 계약하는 게 싫어서.
그게 무슨 소리야?
저 사장 자리 막은 거 언니잖아요.
그렇다고 다 된 밥에 새를 부려? 네가 정신이 있어 없어?
보셨죠? 얘가 이런 애예요. 지 욕심에 회사가 어떻게 되건 말건 이기적이고 독선적이고.
그러게 진작 저 승진시켜 주셨으면 됐잖아요.
네가 깜이나 되고?
매출이나 실적 우리가 언니나보다 훨씬 나아.
시끄러! 뭘 잘했다고? 둘 다 당장 나가. 꼴도 보기 싫어.